317번 문제. 어떤 식에서 네모 이 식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했으니까 더한 거야, 어찌됐건. 그죠?
네.
더하면 부호가 안 바뀌니까 어떤 식을 네모로 했을 때 네모에서 얘를 더하면 2x제곱 빼기 3x 더하기 1이 식은 얘가 됐겠죠.
네.
그러면 네모는 전부 다 이항에서 반대로 빼주면 되겠죠.
네.
그럼 4x제곱이 될 것이고 얘 넘어가면 더하기 3x니까 더하기 4x, 1 넘어가면 빼기 1이니까 마4가 됐을 거야. 맞아? 그런데 바르게 계산한 답은 했으니까 어떤 식, 즉 얘에다가 원래는 뭐 하려고 했어요? 빼려고 그랬지, 그지? 그죠? 바르게 계산했다는 건 빼란 얘기지, 그죠?
네.
빼면 부호가 바뀌니까 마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. 그럼 x제곱끼리 계산하면 2x제곱, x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7x 빼기 5가 되겠죠. 답은 몇 번이야? 1번. 이해됐죠?
네.